진행되고 있는 윷놀이 현재 3판 양승으로 3구역과 5구역은 5구역으로 올라갔습니다. 정관장에서 왔 오늘 1등 상품은 삼성 공기청정기 어디 갔냐? 예, 입니다. 한 박스 537번 3만원에서 5만원입니다. 지금부터는 자기가 갖고 있는 표 600번, 76번, 471번 축하드립니다. 55만원까지가 남았습니다. 711번, 711번, 231번, 431번, 431번, 3. 자, 다음 달 27일 날, 다음 달 27일 날 감사합니다. 자, 홍상수가 두 박스 남았습니다. 포시 25,000원짜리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어? 자, 마지막 사지역 화이팅! 자, 275. 오, 축하드립니다.
개잡고.
204등은 에어프라이기 아시죠? 에어프라이기 4등 두 분이고요. 3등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의 부활을 뜻깊게.
407번.
자, 지금 축하드립니다. 자, 드디어 이제 결승 시작하겠습니다. 자, 결승전 3지역 대표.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결승전. 결승하는 거예요? 네, 결승이에요. 마지막입니다.
홍보서로 반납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637번. 160번 260.
박수 한번 쳐주세요.
151번. 150.
감사합니다.
눈부신 햇살 그 아래 혼자라 느꼈어. 피하고 싶은 현실에 숨고만 싶었지. 주님을 잊고 살아온 나 오랫동안 방황한 끝에 주님 만났던 다락방에 올라 문을 열었네. 언제부터였을까 가슴 저리며 나를 기다리셨던 주님, 여전히 그곳에서 아파하는 날 기다리고 계셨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당신의 상처와 만난 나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믿을게요. 감사해요. 눈부신 햇살 그 아래 혼자라 느꼈어. 피하고 싶은 현실에 숨고만 싶었지. 주님을 잊고 살아온 나 오랫동안.
오랫동안 방황한 끝에 주님 만났던 다락방에 올라 문을 열었네. 언제부터였을까 가슴 저리며 나를 기다리셨던 주님, 여전히 그곳에서 아파하는 날 기다리고 계셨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당신의 상처와 만난 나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믿을게요. 믿을게요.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당신의 상처와 만난 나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믿을게요. 감사해요.